네. 어? 공차가 여기였나?
예, 좀 더 가야 돼요.
아,
저쪽으로 더 가야 돼.
안 돼!
어떻게? 아, 아니, 망, 아, 딸기 나 먹어봤어.
딸기는 근데 먹기 싫은데. 왜?
그냥
사람 없을 때 찍고. 있을까? 있을까? 있을까?
한 달 그거야.
망고사고.
망고사고.
사구팔.
추가. 코코넛 젤리 사, 아, 사오펄?
사구팔, 사구팔.
사오펄 하나 더 추가해?
떠먹는 망고 케이크, 망고 마카롱? 이거 근데 겨울 기모 바지랑 덥거든요.
오늘의 오오티디.
오, 쭈. 수저로 먹어야 되나 봐.
음, 그런가 보다.
담아드릴게요.
아, 가자.
우와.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되나?
오, 그러네.
음.
맛있어?
음.
응, 가자.
망고를 먹으면서 피씨방을 갑니다.
피씨방 도착 전까지 다 먹어야 돼.
맛있는 거 진짜 많음. 님 이제 얼마 안 남았다.
하면 되겠다. 저기
사무소에 내리시면 와이비엠 이포유 종로센터에서 이 층 소이과 정원준 선생님을 이번 정류장은.
저 블루, 블루보틀에 왔고요. 이거는 초코 호떡, 그 다음에 놀라 플로트. 맞나? 네, 놀라 플로트를 하나 시켰습니다.
아, 요즘에 엄청 인기 있는 쌀과자래요. 아, 하나 있어가지고 사갑니다. 짠! 쌀과자를 사왔습니다. 아저씨 그려져 있는 밀크 클래식 쌀과자. 쌀과자 같지가 않고 무슨 옥수수 콩 맛이 납니다. 옥수수 과자 맛.